음. 이렇게 문학을 풀 때 이렇게 힌트 문제가 나와. 보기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 소설에 대한 우리한테 정보를 먼저 주는 거야. 그러면은 얘네를 먼저 읽고 작품을 읽으면 훨씬 이해가 더 빨리 돼. 그러니까 어쨌든 문제를 풀 때 이걸 읽게 되는데 거의 맨 마지막에 있잖아. 그러면은 뭐야, 여기서 다 얘기해줬잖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먼저 보고 풀면 도움이 많이 돼. 그래서 먼저 읽어볼게. 한글을 고소설인 고소설 박씨전이, 박씨전은 뭔지 알지? 중학교 때도 막 좀 배우고 그랬는데 사실 몰라도 그냥 뭐 넘어가는 거야. 신이한 능력을 지닌 여성을 허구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여성 독자들의 소망에 부응했다면 한문 야, 그러니까 한문 야담 조보는 현실적이면서 비범한 능력을 지녔던 실제 여성을 제시함으로써, 실제의 여성이래. 음, 식자층 남성 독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식자층이라는 거는 지식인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지? 지식인. 그 당시에는 사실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사회활동도 많고 공부도 많이 하잖아. 그런데 박씨전은 여성 독자들의 관심, 그런데 조보는 남성 독자들의 관심을 얻었다는 거야. 그것도 약간 신분이 높은. 박씨는 남성보다 우월한 능력을 지녔지만 결국 전통적인 부인의 삶에 만족하고, 음, 그녀도, 자, 그녀는 여기서는 조보의 그녀겠지. 어, 탁월한 혜안을 지녔지만 서모로서의 삶에 만족한다. 근데 여기서 너네들이 서모가 뭐야? 이럴 수 있었어. 서모가 뭐였던 것 같아? 읽어보니까.
어,
어,
좀,
그 두 번째 부인.
음.
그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부인을 말하는 거야. 음. 그래서 그렇게 만족을 했대. 어. 두 작품은, 그럼 봐봐. 얘네들은 자기의 능력보다 더 어때? 막 그 능력을 다 펼치면서 살았어? 그건 아니지. 되게 어떻게 보면 수능적이라고 말해야 될까? 그치? 자기 능력이 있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남성에게 조력자이긴 하는데 남성을 더 빛내주는, 그렇게 자기는 빛나지 않는 그런 선택을 한 거야. 이 두 작품은 잠재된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여 남성에게 종속된 존재로 간주되었던 여성상을 탈피하여 새로운 여성상을 모색하기는 했어. 그치? 그러나 박씨전은 새로운 여성상에 대한 자유로운 상상에, 어, 조보는 새로운 여성상에 대한 사회적 제한에 치중했다. 결국에 서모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그 막 본처의 자식들이 서모를 좋아하고 이래도 서모는 자기가 더 나서거나 뭐, 뭐 본처로서 나, 역할을 할 수도 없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제한적인 것에 그냥 머물러 있는 거야. 두 작품은 서로 주목하는 바를 달리하여 새로운 여성상을 형상화했다는 점에서 고소설과 야담의 상호보완성을 잘 보여준다라고 했을 거. 어쨌든 뭐 새로운 여성상이다, 뭐 이 정도만 알고 이제 넘어가면 앞에서 봤을 때 다 할게. 두 가지 다.
음.
알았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박씨전도 낯설었었던 것 같아. 음.
그치. 박씨전이 뭐 익숙하지. 이거는 내 얘기지. 뭐 너네한테 <laughs> 안 배워서 요즘에 고일 때 안 나오니까. 그치? 일일은 이거는 하루는 이라는 뜻이야. 일일은 하루는 박씨가 계화를 불러 말하기를, 이제 박씨가 여기서 주인공이잖아. 얘가 더 신분이 높을 거야. 계화는 너네 읽으면서 파악했는지 모르겠지만 박씨의 몸종이거든. 몸종 또는 시비라는 말을 해. 불러서 말하기를 대감께 여쭐 말이 있으니 아뢰거라 이랬단 말이야. 그러는 이거야. 박씨가 대감은 시아버지야. 근데 아, 원래는 이렇게 안 해주는데 우리 이제 내신처럼 할게 그냥. 그러니까 박씨가 얘가 며느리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가서 아버님한테 아버님 저 할 말 있어요 이러지 않는다는 거야. 중간에 누군가를 통해서 말한다는 거. 이때가 이런 것들이 이런 시대의 매, 매너, 예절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면 되겠지. 하니 계화가 명을 받자와 공께 아뢰니, 자, 박씨는 대감이라는 말을 했고 공이라는 말이 나왔어. 개가, 대감이 공이라는 거야. 공은 뭐 남자, 귀족, 그리고 신분이 높은 남자고, 그리고 뭐 어, 그분을 높여 부르는 그런 말이야. 그래서 그냥 공이라고도 말하고 김씨면 김공, 뭐 박씨면 박공, 뭐 장씨면 장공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성을 붙여서 말하기도 하고, 여기서는 이 대감밖에 없으니까 그냥 공 이렇게 말을 했어. 공께 아뢰니 공이 즉시 내당에, 내당은 여자의 집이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박씨가 있는 곳이야. 내당에 들어가 묻기를 무슨 말인지 듣고자 하노라. 그래 무슨 말인지 해봐라 이런 말인데 어, 내가 듣겠다 이런 말이지. 박씨가 아뢰기를, 아뢰다라는 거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말씀을 드리는 걸 말해. 박씨가 아뢰기를 명일, 어, 명일이 내일일 거야. 내일. 알았지? 명일은 이제 밝은 날, 내일 종로에 각처, 각 지역의 사람들이 말을 팔려고 모였을 것이니, 그러니까 내일 말시장이 열리나 봐. 노복에게, 그러니까 종이겠죠. 노복에게 그 중에서 비루하고 파리한, 파리하의 모양이 볼 것 없는. 그러면 이 말을, 이거는 좋아 안 좋아? 딱 들어도 좋은 말 같아 안 좋은 말 같아? 안 좋겠지. 그 말을 근데 삼백 냥을 주고 사오게 하소서. 이렇게 비루한 볼 것 없는 말을 삼백 냥을 주고 사오라고 말을 한 거야. 그래서 공이 들음에 허황하나 뭔 소리야? 막 이러지만 자부가, 자부는 며느리라는 뜻이야. 우리 필기하면서 볼까요? 어. 며느리가 범인, 일반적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알고, 그러니까 무슨 뜻이 있겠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겠지. 즉시 허락하여 근실한 노복들에게 분부해서 말하기를 명일, 내일이라 그랬지 명일. 어, 종로에 가면 말장사들이 있을 것이니 그 중에서 비루하고 파리한 말 하나를 삼백 냥 주고 사오라. 그대로 지금 전달했지. 음. 하고 돈을 주니 노복들이 받아가지고 나와 서로 말하기를, 아니 대감께서 도대체 무슨 연고 무슨 이유로 비루하고 파리한 말을 삼백 냥이나 주고 사오라고 하시는 걸까 하고 서로 의욕해하며 이튿날, 다음 날이지 그치?
다음날, 그치? 명일이니까 삼백 냥을 가지고 종로에 나가 나가본즉 과연 여러 말이 있어. 그러니까 장시, 말시장이 열렸어. 그 중에 비루하고 파리한 말을 또 골랐어. 임자를 찾아서 값을 물으니 임자가 말하기를 그 말은 그 말값은 단냥이요. 단냥이래. 좋은 말이 많거늘 어찌 저런 용렬한. 자, 용렬한이라는 말이 나왔어. 얼마 전에도 다른 작품에서 용렬이라는 말이 나왔거든. 그 용렬이라는 말 되게 안 좋은 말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후졌다 이런 뜻인데 이거 비슷한 걸로 니네가 뭐 생각하면 되냐면 졸렬이라는 말 많이 <laughs> 요즘에 쓰지 않냐? 어, 졸렬해. 그러면 어, 그 말 들으면 되게 모욕적이잖아. 어, 그런 비슷한 말이야. 그러니까 용렬, 졸렬 다 좋지 않은 이제 그런 뜻이야. 이제 후졌다 이런 알았지? 어떠, 어떻게 저렇게 용렬한 것을 사려고 하시오? 노복이 대답해서 말하기를 우리 대감의 분부가 그러하오 하니까 장사가 말하기를 그러면 단양만 내고 가져가시오. 굉장히 양심적이지. 그러니까 노복이 말하되 우리 대감께서 삼백 냥을 내고 사오라 하시니 삼백 냥을 바꿔주시오. 그랬더니 장사가 말하기를 아니 본값이 단양인데 어찌 비싼 값을 받으료? 양심적이야 하고 노복이 말하되 대감 분부대로 주는 것이니 여러 말 말고 받으시오 하며 주거늘 계속 노력을 했어. 돈을 주겠다고. 장사가 사양하고 받지 않거늘 노봉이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라는 뜻이지. 억지로 백 냥을 주었어. 그리고 이백 냥은 감추어서 돌아온 거야. 그럼 돈을 다 줬어 안 줬어? 안 줬지. 요거 관련해서 문제가 나왔어. 노복이 대감에게 말을 사왔다고 아뢰니 공은 즉시 자부, 자부가 누구지? 며느리인 박씨. 그치? 부르니 박씨가 노복에게 말을 가져오라 하며 말을 한참 보다가 말하기를 어, 말값 삼백 냥을 주어야 이게 쓸데가 있는데 무지한 노복이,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노복이 이런 말이야. 말장사에게 백 냥만 주고 이백 냥은 감추었으니 도로 주거라 하옵소서. 자, 이 여자 뭐야? <laughs> 다 알아. 그치? 그래서 이 여자의 어떤 능력, 그치? 뛰어난 능력이나 음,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뭐, 어, 이 여자 뭐 점쟁이에요 이런 말은 <laughs> 이런 거는 아니야. 알았지? 뛰어난 그냥 능력을 갖고 있어. 공이 말을 듣고 박씨의 신명함, 이거 봐. 신명함이라고 그러잖아. 크, 뛰어나. 이렇게 신명함을 탐복하고 즉시 외당에, 그러니까 바깥채잖아. 그치? 그러니까 내당은 안채, 여자들 지내는 곳, 외당은 바깥채, 남자들 지내는 곳이야. 외당에 나와 노복들을 꾸짖어 불러 꾸짖기를 너희들이 말값을 제대로 주지 않고 백냥만 주고 왔으니 상전을 기망한 죄는 나중에 중취하려니와 너네 지금 나를 속였어? 기망하다. 나를 속였어. 나중에 중취, 중히 다스리겠다. 하지만 그럴 건데 감춘 돈은 말주인에게 빨리 주고 와라. 우선 빨리 돈부터 주고 와. 이렇게 만일 지체하면, 지체하다, 뭐, 뭐 늦장을 부리면 목숨을 보존치 못하리라. 어, 죽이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노복들이 사지에서 말하기를 이같이 명백하시니 이렇게 분명히 알고 계시니 어찌 기망하오리까. 어떻게 저희가 속이겠어요. 과연 대감 분부대로 말장수에게 삼백 냥을 준즉 주니까 말값이 단냥이라 하고 받지 아니하기로 억지로 백 냥만 주고 이백 냥은 감추었으니 이렇듯 신령하옵시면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다 잘 알고 계세요? 이렇게 소희들의 죄는 만사무석이로소이다. 어, 만사무석 안 찾아보고 그냥 넘어갔는데 뭐 죄가 되게 뭐 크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이따가 찾아보자. <laughs> 몰라도 문제 풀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가끔 모르는 말이 나와도 그냥 지나가면 돼. 알겠지? 하고 즉시 종로에 나가 말장사를 찾아 돈 이백 냥을 주며 말하기를 이 사람아 주는 돈을 고집하고 받지 아니하더니 우리 등이 <laughs> 상전에게 죄를 당하게 되니 어찌 통분치 아니하려. 아우 진짜 너무 분하다 막 이제 이랬어. 하며 이백 냥을 억지로 받고 돌아오더라. 박씨가 이제 그 말을 기른지 아까 어떤 비루한 그 말을 기른지 막 그 말주인이 용렬하다 그랬잖아. 그 말을 기른지 삼 년에 준총이 되어 자 준총이 됐대. 뭔가 뭐죠? 이럴 수 있어 너희들이. 자 말이 준총이 되어 걸음은 비호 같은지라. 비호 같다라는 건 막 나는 것 같다 이러는 거거든. 그러면은 말이 어때? 준총이라는 건 어, 좋은 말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훌륭한 말이 됐어. 박씨가 공에게 말하기를 모월 모일에 명나라 사신이 올 것이니 그 말을 가져다 사신 오는 길에 놓으면 사신이 사려할 것이며 값은 얼마? 삼만 냥. <laughs> 우리 얼마 주고 샀죠?
삼백.
삼백 냥. 지금 삼 년 만에 이거 몇 배야 이게? 이게 백 배냐? 그치? 어, 백 배의 수익을 지금 내고 계십니다. 자, 삼만 냥이라 하고 팔아오라 하소서. 공이 듣고 자부 며느리 말대로 노복을 불러 또 분부했어. 사신이 오기를 기다리더라. 과연 그날 사신이 나오니 사신이 말을 보고 이거 파는 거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파는가 묻거늘 노복이 파는 말입니다. 또 사신이 또 묻기를 값은 얼마나 받으려 하느냐? 노복이 답해서 말하기를 값은 삼만 냥이로소이다. 사신이 대희 완전 나 완전 득템이야 막 이런 거 있잖아. 대희 크게 기뻐하며 삼만 냥을 아끼지 아니하고 사가더라. 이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 얘 파는 우리 입장에서도 뭐야 저거 삼백 냥 주고 샀는데 삼백, 삼만 냥이나 받고 팔아 이랬는데 또 얘 입장에서는 뭐야 나 완전 완전 득템했어 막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노복들이 받아가지고 돌아와 공께 말 팔던 사연을 낱낱이 아뢰고 공은 삼만 금을 얻음에 가산이 부요하니 집이 어떻게 됐어? 다시 부요 풍요, 풍요롭게 됐잖아.
가산이 부유했어. 며느리 덕에, 그치? 돈을 엄청 벌었어. 박씨에게 물어 말하기를 삼만 냥을 받았으나 아지못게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니? 이런 거지. 아지못게라가 뭐 아직 못, 알지 못하겠다 이런 말인 것 같지? 어떻게 된 거야? 이런 거 어떤 연구인이? 막 이렇게 물어봤어. 박씨가 말하기를 그 말은 곧 천리 준총마로 어, 조선은 자꾸 조만간 쓸 곳이 없으나 사신은 준말을 알아보고 삼만금을 아끼지 아니하고 사갈 것이니 그런 고로, 그런 연유로, 그런 이유로 사신에게 팔았나이다. 그러니까 이 말이 아무리 좋아도 조선에선 쓸 수가 없어. 조선이 너무 이 말한테는 작은 거야. 음. 공이 듣고 말하기를 너는 여자이나 명견만리하니 뭐 다 내다본다 이런 말이겠지. 진실로 아깝도다. 그러니까는 시, 그러니까 시아버지도 아, 얘 이 재능이 너무 아까운 거야. 이때 여자애들은 사회생활 못하니까. 만일 남자였다면 보국충신이 될 것을 여자임이 한이로다 하며 탄식하더라. 박씨가 이제 무릎을 꿇고 말하기를 음, 소부의 소부, 자부잖아. 그러니까 소라는 걸 말, 붙이면 자기를 겸손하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들이면 소자, 며느리면 소녀, 아니, 딸이면 소녀, 그리고 신하면 소신, 그리고 어, 그 뭐지? 소자 말고 뭐지? 소인, 소인. 그러니까 한인이면 소인 이런 말을 해. 그러니까 얘는 며느리니까 소부 이렇게 말하고 남편한테는 자기들이 이제 처첩이잖아. 그러니까 소첩이라고 말을 해. 음. 그러니까 소 어쩌고저쩌고 이게 나오면 제가 이런 뜻이야. 알았지? 어, 소부에 원하는 바는 가군이 남편이지. 뭐, 그치? 얘 남편이 과거에 급제하여 부모에게 영화를 배웠고 어, 부귀영화를 보게 하고 부, 보여주고 이런 말이야. 입신양명하여 나라를 충성으로 돕고 소부는 다만 유자유손하고 그러니까 자손 많이 가져서 만수무강 만수무강하오면 죽어도 무한이로소이다 하거늘 공이 그 말을 들음에 못내 탄복하더라. 지금 이 부분이 남편이 아직 그 벼슬 안 나간 것 같은데 이 박씨 되게 못생겼다고 남편한테 엄청 구박받고 남편이 이 여자한테 가지도 않아. 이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박씨 아버지가 이 집에 오거든. 박처사가. 아버지가 얘한테 너 이제 네 업 다 벗었어. 이제 너 이제 허물 벗으면 돼 이러는데 갑자기 그날 밤에 여자가 이렇게 허물이 벗겨지면서 이 안에서 완전 예쁜 여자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남편이 엄청 좋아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또 그런 얘기야. 음. 아무튼 그래서 나중에 박씨가 이제 남편이 이제 벼슬하고 입신양명하면 이제 뭐 그 뭐지 병자호란인 거 병자호란 때 막 청나라 쳐들어왔을 때 걔네들 용골대 형제 뭐 혼내주고 그런 내용들이 우리는 많이 봤던 내용이 그런 내용들이야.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래서 박씨전은 되게 우리한테 익숙한 작품이고 조보라는 거는 사실 선생님도 여기서 자 처음 봤어. 그래서 이제 한번 볼게. 근데 그녀라는 이제 여기서 그녀래. 그러니까 여기서도 물론 삼 인칭이네. 그치? 아 근데 사실은 이때 고전은 전부 다 전지적 작가 시점이니까. 음.
그녀는 늘 우화형에게 비변사 서리를 통하여 조보를 구입해 오게 하였는데, 그러니까 조보가 뭐냐면 그래서 봤는데 어, 승정원에서 재결상을 기록할 반표하던 관보래. 그러니까는 국가에서 내는 어떤 정보지인 거야. 그치? 정보지. 그러니까 이거를 근데 뭐 다른 사람들도 열람할 수 있는 그런 정보지인 거야. 음. 그래서 비변사 서리를 통하여 조보를 구입해 오게 하였는데 대개 열흘 만에 도착했다. 그녀는 조보를 통해서 조정리를 헤아리고, 근데 이걸 누구나 다 본다고 해서 우리가 뭘 본다고 해서 막 우리도 주식을 본다고 해서 이게 어떻게 될 거야 이걸 막 알 수는 없잖아. 근데 이 여자는 그걸 바라보는, 그걸 볼 수 있는 지혜가 있었나 봐. 조정리를 헤아리고 전관이 누가 될 것인가를 미리 알아맞히는데, 완전 되게 실질적인, 그러니까 되게 실리적인 눈이 있네. 그치? 어, 이번에는 권력이 누구에게 가겠네. 이제 이런 걸 파악하는 거야. 전관이 누가 될 것인가를 미리 알아맞히는데 귀신 같아 열애 하나도 틀림이 없었다. 그리하여 우화영으로 하여금 다음 전관이 될 사람에게 미리 손을 써. <laughs> 요거는 조금, 그치? 어, 약간 미리 손을 써. 평안도 물화를 긁어 모아 돈을 모았어. 그치? 이 사람들이 평안도에 살았나 봐. 정성으로 바치니 약간 뇌물을 드렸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능력이 아무튼 이런 데로 있었네요. 그 효험, 효험이 십 분 나타나게 되었다. 그러니까 잘 매겨놓은 거야, 뇌물을. 그래서 잘 혜택을 받았나 봐. 어, 갑자기 되게 생각이 많아지네요. 그쵸? 봉급이, 그러니까 중약. 그래가지고 어쨌든 어떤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됐나 봐. 봉급이 점차 불어서 위로 섬김도 더 풍부하여. <laughs> 이게 너무 웃기지 않냐? 봉급이 점차 불었대. 그러니까 돈이 많아져서 위로 섬, 섬김을 풍부했다라는 거는 위에다가 뇌물을 어떻게 했다는 거야. 많이 바쳤다는 건데 앞길이 날로 양양해졌다. 의기양양하다. 이 단어 떠올리면 돼. 그리고 순차로 승진하여 마침내 절도사에 이르렀다. 아, 이래도 되는 겁니까? <laughs> 굉장히 부정이네요. 그쵸? 그래서 어쨌든 우화영은 나이 칠십이 되어 집에서 삶을 마쳤다. 그러니까 우화영이 그녀의 남편인 것 같아. 그치? 읽으니까 그렇지? 파악이 됐어. 그녀는 자식들을 위로하고 위로하며 영감께서는 시골 무관으로 지위가 절도사에 이르렀고 고희 칠십이죠. 고희가 칠십을 말해요. 가까이 사셨으니 당신이 보아도 유감이 없을 것이요. 당신이라는 건 너네가 이 인칭이 아니라 그 삼 인칭 재귀대명사 있잖아. 그러니까 아까 영감께서는 이라고 말했고 그 당신이 영감을 가리키는 말이야. 알았지? 뭐 자기 자신이 봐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자기가 생각해도 유감이 없을 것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자기 오래 살았고 충분히 많이 잘 살았대. 그러니까 자식들은 과히 애통할 것이 없어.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야. 나의 일을 두고 말하더라도 여자가 지아비를 섬김에, 지아비라니까 남편이 맞네. 그치? 자기 공채사는 아니지만 오랫동안 벼슬길을 도와서 높은 지위에 이르도, 이르시도록 했으니 전 뭐야 아까 절도사까지 시켰잖아. 내 소임 역시 다한 셈이라 또 무엇을 슬퍼하겠소라고 보니까 이 여자가 지아비라고 말하는 걸 보니까 남편은 맞아. 그치? 하고 겨우 장례 기간이 지나자 그녀는 영감이 살아계실 때에는 내가 집안을 맡았지만 영감이 돌아가신 뒤에는 큰 며느리가 마땅히 이 집의 주인이 되어야 하오. 이제 물려주는 거지. 나는 한 서모에 불과하니 가정을 큰 며느리에게 맡기겠소. 이 여자가 이 집에서 어머니라고는 하는데 서모래. 그래서 보니까 이거는 이 어머니가 원래는 본첩이라기보다는 또 처, 첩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원래 부인이 돌아가신 뒤에 다시 들어온 새어머니 정도로 생각해도 돼. 알았지? 여기서 새어머니 정도인 것 같아. 응. 가정을 큰 며느리에게 맡기겠소. 하고는 창고에 저장하고 농속에 담아둔 재물을 기록하여 열쇠와 함께 내줬다. 옛날에 왜 무슨 곡간 열쇠 주는 거 장난 아니잖아. 집안의 모든 권력을 넘겨주는 거잖아. 그래서 큰 며느리가 울며 사양하기를 서모님이 우리 집에서 얼마나 공로가 많으셨는지요. 아버님이 이제 별세하셨으니 저희는 아버님이 하셨던 것처럼 서모님을 의지하겠어요. 이 집 아이들이 보통 옛날에는 첩이나 새엄마 그럼 되게 다 안 좋아하잖아. 근데 이 여자를 다 좋아하는 거야. 집안일 모두를 예전같이 하고 싶은데 서모님께서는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요. 그러나 그녀는 큰 며느리에게 기어이 집안을 맡겼다. 이렇게 이런 내용이었어. 그러면 이제 문제를 다 풀 수 있을 거야.